아, 왔어. 오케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티아고킴입니다. 네, 프로 선수 한 명 훈련 와가지고 오늘 트레이닝. 왜 웃어?
프로 선수 형한테 아마추어나 가르쳐.
<laughs> 이 새끼 또 모르네. 아, 관장님 모르네.
<laughs>
오늘은 이제 피지컬 훈련, 이제 대전 하나시티즌의 안상민 선수가 동계훈련 끝나고 잠깐 왔는데 오늘 훈련을 좀 받고 싶다고 해가지고 또 이제 이번에 제가 리버위트니스랑 우리 올인풋볼이랑 협업을 하게 됐어요. 제가 이제 피지컬 훈련도 이렇게 좋은 센터에서 할 수 있게 돼가지고 한번 해주세요.
아, 역시 변함이 없어.
아, 이거 그만하라고.
표정.
올인풋볼 풀세팅.
아, 또 후원해줬나요?
돼요.
<laughs> 돼요, 돼요.
후원까지 그게 안 돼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대전 시티즌 안상민입니다.
티아고랑 친해요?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데?
친하긴 한데 친해요.
<laughs>
자, 요건 원래 뒷벅지 운동하는 운동인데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듣기 쉽게 햄스트링 하는 운동인데 나는 이거를 또 거꾸로 이용을 해야 돼. 그래서 이거 형이 원래 스피드가 장점인데 대전 가서 아직까지 그 장점을 아직도 모르더라고.
어.
그래서 이렇게 스피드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달리기 할 때 알지?
아.
치는 힘, 끌어올리는 힘. 몇 개야? 그치? 아홉? 열, 오케이, 반대.
티아고 운동 만족스러워요?
만족스러워요.
만족스러워요?
운동이 힘들어서 하고 가면 맨날 좋더라고.
뭐라고?
아, 칭찬했어, 칭찬.
여러분들이 또 오해할 수 있어. 야, 프로가 무슨 맨바로 하냐.
아, 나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.
아, 그런 게 아니라 해보시면 알잖아. 이거는 그냥 맨몸으로 해도 힘들어, 운동이. 아, 여기 할 때 발끝 있지?
아.
뒤로 뺄 때는 발끝으로 뒤를 민다고 생각해야지 자세가 잘 나와. 그래서 쭉. 여기까지 내려야 돼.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가 먹어야 돼. 여기서 몸을 치면서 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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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천천히 내려. 둘, 쭉 펴, 쭉. 쳐, 셋, 넷, 아홉, 다섯. 아, 좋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자, 물 한 모금 태우고 하고.
아, 프로 선수 먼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독극물이 들었나 안 들었나.
<laughs>
이제부터 진짜 빡센 운동 들어가. 이거 보면 이제 사람들이 경악할 수도 있어. 아니, 티아고 킴한테 가면은 이런 운동만 하는 거 아니야?
왜? <laughs>
아닙니다, 여러분. 프로는 프로에 맞게.
난이도에 맞게 가르친다.
그렇지, 그렇지. 레벨에 맞게 강도 조절을 하고. 네, 뭐 아마추어 분들이 왔을 때 이런 운동 할 필요가 사실 없기 때문에.
아, 그치, 그치.
왕동 몇 번?
여기서 탑 움직여야 돼. 이게 계속 허벅지 아니 갔다 오는 게 하나야. 하나, 둘, 셋. 10번 끝났지? 10번 끝나자마자 다리 직각으로 구부리고 모아지지 말고 힘 계속 주고, 그 다음에 등 떨어지지 말고 모아주고, 또 손으로 원판 저 끝까지 밀기. 오케이? <laughs> 갑자기 표정이 이렇게 어두워졌어요. <laughs>
아, 이런 운동이 있네.
아, 그럼요. 라스트! 자세 무너지지 말고 그대로 가. 와서 올라가, 올라가. 무너지지 마. 발 대지 마. 대지 마. 무릎 대. 쭉 기어가고 엉덩이 내리고 복근. 그렇지. 쭉 밀어 쭉. 그렇지. 더 힘있게, 더 힘있게. 그렇지. 더 가까이 가서 밀면 되겠다, 바보야. 더 밀어. 그거밖에 안 돼? 그렇지. 더. 발 모아지지 말고. 그렇지. 또 쭉. 그렇지. 끝까지 다 왔어. 빨리 해야 돼. 더 쭉. 그렇지. 더 쭉. 그렇지. 라스트 쭉. 오케이. 내가 상민이한테 항상 아쉬웠던 게 뭐냐면 파워, 근력, 피지컬. 볼은 기가 막히게 차 진짜. 진짜 천재.
음.
근데 이제 프로 올라갔으니까 프로 레벨에 좀 몸을 갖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. 오른발 쭉 팔 쫙 펴야 돼. 이거 쭉 더 쫙 펴야 돼. 쫙 펴 쭉. 네, 그렇지. 동시에 힘있게. 네, 그렇지. 빠르게 하자. 바로 바로 다섯. 이거 빠르게 바로. 여섯. 팔 쫙 펴. 일곱. 그렇지. 여덟. 그렇지. 아홉. Good. 열. Good. 동시에. 하나. Good. Last. Good. 오케이. 상민이는 진짜 한 살 후배인데 내가 선수 생활 때 중학교 때부터 이걸 거의 지금 12년 정도 이제 알고 지낸 선후배 사이인데 우여곡절이 진짜 많은 선수야.
음.
어떻게 보면 진짜 더 잘 될 것 같았는데 물론 그런 선수 다 그렇지. 선수들이야 뭐 자기 과거에 학창시절에 못하는 선수 없었고 다들 더 성공할 것 같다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내 최측근 중에서는 내 후배 중에서 진짜 최고 잘 될 것 같았는데 많이 운도 없었고 본인도 노력을 좀 안 했고 <laughs> 약간 지 잘하는 거 알고.
그치, 그치. 아, 노력은 안 했어. 그냥 천재파.
<laughs> 어쨌든 근데 올해 이제 다시 K3에서 몸담고 있다가 다시 3년 만에 프로로 call-up이 돼가지고 오퍼 와서 올라갔는데 번호가 몇 번이지 상민아?
<laughs>
<laughs> 22번.
22번.
22번이고 프로에 이번에 다시 올라와서 당장은 뭐 주전이 힘들 수도 있어요. 냉정하게. 근데 충분히 이번에 경기 뛴 것도 봤고 하는데 부족한데 자신 있잖아요.
부족하지. 자신은 있지.
네, 자신 있고 올해 좀 잘 될 것 같으니까 많은 응원 좀 해주세요, 여러분.
진짜 막 일이 슬슬 풀렸어. 티아고한테 뭐 보답해줄 거예요?
아, 좋은 질문이다.
보답 해줘야죠.
아, 해줄 거예요?
아니, 보담은 근데 보담이 아니라 항상 많이 도와주고 있어.
음.
진짜 항상 많이 도와주고 있고, 뭐 진짜 나 힘들 때, 우리가 서로 힘들 때를 다 알기 때문에 같이 진짜 힘들 때 사주 보러 다니고, 우리 언제 잘 될까?
음. <laughs> 사주도 보러 다녔어. 이 정도면 연인인데? <laughs>
아니 커플 사주 말고 인생 사주. 잘 돼야지.
진짜 잘 돼야지.
야, 그 뭐냐, 한마디 해. 너 팬분들이 볼 수 있으니까 이제.
어.
일단 올해 제가 대전 하나시티즌 오게 됐는데 일단 경기를 나갈 수 있도록 몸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좋은 모습 보여가지고 좀 대전 하나시티즌에 좀 필요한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
음.
Tiago Kim 진짜 좋은 형이고 열심히 하는 형인데 이 채널 좀 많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
아유, 숙매가. <laughs> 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안상민 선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K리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
퇴근. <laughs> 퇴근.
눌러?
하나, 둘, 셋, 퇴근.
퇴근.